고객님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자, 고객님, 행사가 오 일이라 굉장히 짧은데 지인분들에게 또 제 영상 많이 공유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자, 고객님, 이천이십이 년 일월 첫 번째 DAY one 행사 정말 강력하게 시작합니다. 아, 영상 시작 전에 전통시장점, 상생점, 가맹점은 행사 상품 및 금액이 차이가 있을 수 있습니다. 이번 행사는 정말 짧지만 굉장히 강력한데요. 일월 일일부터 오일까지 오 일간 행사하는 상품 중 일월 일일 단 하루만 행사하는 상품은요. 구독과 좋아요. 국내산 그린키위 두 팩 한 묶음짜리가 두 개에 삼천구백팔십 원. 자, 이번에는 일월 오일까지 원 플러스 원 행사하는 상품 여기 있잖아요. 조생 감귤 삼 킬로그램짜리 두 상자에 구천구백팔십 원, 바나나 두 송이에 이천구백팔십 원, 수산면과 명란, 양념 명란 교차구매 가능하고요. 두 개에 사천구백팔십 원, 그릴 스테이크 연어, 페퍼 스테이크 연어 교차구매 가능하고요. 두 개에 칠천구백팔십 원, 순한 조미오징어, 참맛 진미오징어 교차구매 가능하고요. 두 개에 팔천구백팔십 원. 자, 그리고 일반 행사 상품은요. 감자 일 킬로그램 이천구백팔십 원, 나주 꿀 고구마 일 점 오 킬로그램 오천구백팔십 원, 팽이버섯 삼 입 한 봉에 천이백팔십 원, 애호박 천칠백팔십 원, 남해 시금치 천구백팔십 원, 고추장 돼지 주물럭 더블팩 구천구백팔십 원, 돼지곱창 전골 구천구백팔십 원, 오리온 닥터유 다이제신 천칠백팔십 원, 해태 맛동산 이입 기획 삼천칠백팔십 원, 스타벅스 파이크 플레이스 만 육천팔백 원, 한돈 부어스트 오리지널 블랙페퍼 각각 삼천구백팔십 원, 크리오 퍼펙션 칫솔 삼천이백팔십 원, 애니가드 셋업 마스크 팔천팔백 원, 리스테린 기획팩 구천구백 원. 자, 이번에는 국민카드 결제하시면 할인되는 상품 여기 있잖아요. 좋은 쌀 십 킬로그램 한 포에 삼만 팔백 원에서 이만 팔백 원, 만원 에누리. 삼겹살 목심 두 팩 구매하시면요 이십 퍼센트 에누리. 자, 이번에는 신세계 포인트 적립만 하시면 할인되는 상품 바로 알려드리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암소 한우 국거리 백 그램당 사천오백팔십 원에서 삼천오백팔십 원, 무항생제 인증 유정란 십오 구짜리고요 칠천사백팔십 원에서 사천사백팔십 원, 단팥 호빵 육천삼백팔십 원에서 오천삼백팔십 원, 야채 호빵 육천구백팔십 원에서 오천구백팔십 원. 호빵 두 개 구매하시면요 호찜이 증정, 선착순이기 때문에 하루 이틀 안에 끝날 수 있으니까 빨리 구매하시길 바랍니다. 경남제약 피부 비타민 레모나 핑크 만 구천팔백 원에서 구천구백 원, 삼양 불닭 맛장 사천이백 원에서 이천백 원, 펩시 블랙 일 점 오 리터고요. 이천삼백팔십 원에서 천삼백팔십 원, 오뚜기 참깨라면 사천팔십 원에서 이천사백팔십 원, 삼양 짜짜로니 삼천백 원에서 천팔백 원, 노브랜드 이천이십이 년 운수대통 화장지 만 천팔백 원에서 구천칠백칠십 원, 백셀 알카라인 건전지 각각 구천구백팔십 원에서 육천구백팔십 원, 건조 간식 두 개 이상 구매 시 십 퍼센트 할인. 자, 이번에는 포인트 적립만 하시면 원 플러스 원 행사하는 상품 여기 있잖아요. 천하장사 더블링 뿌링치즈 두 개에 칠천구백팔십 원, 자색 고구마 파운드 두 팩에 육천구백팔십 원, 아워홈 국물 떡볶이 두 개에 삼천구백팔십 원, 상하체다 슬라이스 두 개에 사천육백 원, 덴마크 오리진 토피넛 라떼 카페라떼 두 개에 천구백팔십 원, 크리스피 팥만두 두 개에 팔천사백팔십 원, 컨트리 미니 핫도그 두 개에 사천구백팔십 원, 슈가버블 친환경 주방세제 이 리터짜리 두 개에 육천구백팔십 원. 구독과 좋아요. 자, 고객님, 요렇게 DAY1 행사 안내해드렸고요. 자, 고객님 혹시 마음에 드시는 상품이나, 어, 구매해야겠다는 상품이 어떤 건지 혹시 댓글로 알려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자, 정말 짧지만 강력한 행사. 자, 기간이 짧으니까, 어, 주변 분들에게 또 제 영상 많이 공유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자, 고객님 이번에도 노브랜드에서 알뜰 쇼핑 하시고요. 다음 영상에서 또 인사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